네, 화자입니다. 네, 오랜만에 핸드폰을 바꿨죠. 네, 기변을 했고요. 두 개는 SK 기변이고, 네, 하나는 자급제 폰을 쿠팡에서 샀고요. 자급제 폰은 쿠팡에서 사는 게 제일 싸더라고요. 요거는 아이폰은 당연히 자녀 용도고, 어른들은 갤럭시 S 플러스인데 S25 플러스죠. S25를 살라고 했는데 화면이 좀 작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와가지고 머나먼 신도림까지 갔다 왔고요. 뭐 일단은 뭐 눈탱이를 안 맞으려면은, 네, 속된 말로 눈탱이 맞는다 그러죠. <laughs> 네, 눈탱이를 안 맞으려면 폼프에서 가격을 어느 정도 알고 가야 되고요. 보면은 폼프를 눌러서 여기서 휴업이죠. 휴대폰 업체라는 데를 눌러가지고 들어가서 쭉 보면 되는데 여기 가격이 나와 있는 데가 있습니다. 눌러서 들어가서 보면은 밴드에 가입해야지 가격이 보인다는데 들어갈 필요 없고요. 이렇게 가격이 표시된 데가 있는데 그런데 들어가서 보면 저 같은 경우에 SK 기변이라 가지고 10.9 요금제 6개월 기변으로 했고요. 여기 가격을 보니까는 S 플러스가 256기가, 네, 이거죠. 기변 가격. 네, 23, 26에 원래 25라 그랬는데 가보니까는 라이트 할부로 한 달에 30만원 이상, 원래 갖고 있던 카드가 있었거든요. 삼성카드 그게 30만원 이상 쓰면 한 달에 1.5만원 할인해 주는 거, 네, 붙여서 봤죠. 제 카드 원래 있던 카드로. 그랬더니 할부원금이 25가 아니라 1만원 정도 추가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했고, 부가 서비스는 별다른 부가 서비스는 없었고요. 파손보험 5,800원이랑 마이 스마트콜 3,500원짜리 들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건 뭐 5월 1일 날 해지하면 된다 그러고, 그러니까 뭐 실제로 요금 한 1,000원 일자로 계산되기 때문에 1,000원 정도 발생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, 요금은 6개월이라 11월 1일 이후에 요금제는 최대한 한 4만 5만원짜리 로 변경하면 되고요. 결론은 그러면은 6개월 동안 6만원 정도 더 내니까 36만원 플러스 핸드폰 할부원금 26만원에서 52만원에 가입을 한 거고요. 대강 폼프에 들어가서 가격을 적당히 보면은 KT도 적당히 확인을 하고 보고 가면은 바가지를 안 쓰니까, 번호 이동은 LG U 플러스가 제일 싸다 그러고요. S25 플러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네요. 마이너스 10만원. 여기 폼프에 나와 있는 가격 받기에는 조금 힘들고, 오프라인 매장을 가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거 말고 부가 서비스, U 플러스 같은 경우에 부가 서비스를 한 6만원에서 8만원 정도 추가로 들어야 됩니다. 대신 뭐 신도림에 갔더니 저 같은 경우에 이거 외에 부가 서비스는 없고요. 10.9 요금제 이름이 SK OGX 프리미엄 T 우주로 되어 있네요. T 서비스가 요금제 기간 동안 T 우주 서비스가 무료고, 뭐 무료가 아니죠. 사실상 다 포함된 된 거니까.
저는 현재 S22를 쓰는데 S25 플러스를 가입해서 기변을 한 거죠. 기변을 했는데 그 폰을 가족한테 다시 주고 저는 다시 S22로 유심을 다시 꽂아서 돌아왔는데 유심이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랬더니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며칠 전에 유심 보호 서비스를 가입을 하는 바람에 내 맘대로 기변이 안 되는 거죠. 그랬더니 유심 보호 서비스를 해지하고 해지하니까 다시 S22에서 유심을 인식하더라고요. 그리고 다시 유심 보호 서비스를 다시 가입을 했죠. 혹시나 하는 불안한 마음에, 불안할 수 있으니까. 약간 신도림 갔다 오는데 한 핸드폰 개탕 포함해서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동네 근처에 알아봤는데 한 10에서 한 20만 원 정도 하나당 비싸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3시간, 4시간 갔다 두 개니까 두 개를 업어온다는 생각에 갔다 온 거고, 한 개면은 조금 고민을 했겠죠. 예전에 단통법 전에는 핸드폰을 참 많이 바꿨었죠. 3개월, 6개월 뭐 이렇게 사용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3개월짜리도 있었고 3개월짜리도 없는 경우도 있었죠. 그때는 진짜 핸드폰 재미로 바꿔가지고 이것저것 쓰다가 다시 또 팔고 그렇게 했는데, 단통법이 생긴 이후에는 거의 웬만하면 2년, 3년 뭐 고장날 때까지 약간 쓰는 느낌이고요. 7월에 단통법이 폐지된다, 7월에 폐지된다 그러는데 그렇게 크게 예전처럼, 예전엔 베가도 있고 LG 쪽 스마트폰도 서로 경쟁적으로 프로모션을 많이 치렀기 때문에 가격 경쟁이 됐는데, 이제는 갤럭시랑 애플밖에 거의 없기 때문에 중국 업체들은 중국 폰을 쓰기에는 조금 뭔가 모르게 찝찝함이 있기 때문에, 하여튼 핸드폰 살 때는 가격을 온라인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고 현장에 가서 한 3만원에서 한 5만원 정도 할부금을 조금 비싸게 산다는 느낌이면은 뭐 눈탱이는 맞는 정도는 아니니까 최저가 맞추려면은 그만큼 발품을 팔고 노력을 해야겠죠. 신도림 테크노마트 내 9층이 핸드폰 매장들이 몰려 있고요. 예전에는 강변에, 서울 강변에 있던 테크노마트 거기도 자주 갔었는데 어렸을 때는 거기는 거의 뭐 이제는 영업을 안 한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가지고, 하여간 오늘 공모주랑 이벤트 뵌 걸로 갤럭시 S25 두 개면은 60만 원이니까 <laughs> 네, 60만 원 두 개에다가 아이폰까지 플러스 했으니까 번거 플러스로 다 쓴 것 같네요. 네, 또 열심히 벌어야겠죠. 내 폰은 그냥 S20인데 계속. 네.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